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제가 오전에는 야구 승일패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자, 팔십일 회차 금요일 프로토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축구, 야구, 또 엠피비 아무런 경기가 없습니다. 어, 내일 오전에 있는 엠엘비 경기부터 팔십일 회차가 시작되기 때문에 자, 오늘 저녁 진짜 부담 없는 그런 금요일 저녁이 되겠습니다. 일단 편안하게 불금들 보내시고요. 어, 내일 있는 경기들은 뭐 굳이 의미 두지 마시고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네, 구매하시는 걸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 금요일 저녁 경기 없는 상태 부담 없이 어, 예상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엘비 네 경기 올려드릴 건데, 어, 모두 다 그 승 일 패 포함되어 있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승 일 패에서는 어, 승일까지 해서 제가 승패를 말씀드렸고, 자, 이번 경기는 승과 패 그리고 언더바 쪽에서 어, 네 경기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엠엘비 경기이기 때문에 승일패 보시는 분들은 뭐 그 경기를 보셔도 어, 거의 비슷하다 내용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배당은 지금 해외 배당 나와 있는 상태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샌디에고 일 점 구칠, 일 점 팔칠 거의 뭐 비슷한 배당, 그래도 샌디에고가 약간 앞서고 있는 그런 배당입니다. 자, 두 팀 선발 투수들 보시면은 필라델피아는 산체스, 그리고 샌디에고는 다르비슈 선수입니다. 두 투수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다르비슈 선수 커리어 레귤러 시즌 보시면은 이백오십칠 경기 나와서 백 승 팔십일 패 삼 점 오팔, 뭐 상당히 준수한 그런 엠엘비 성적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올 시즌에는 그렇게 좀 좋지가 않습니다. 열다섯 경기 나와서 오 승 육 패 사 점 팔칠 방어율 보이고 있고, 어, 최근 세 번 경기 보시면은 승 없는 패 두 번, 그리고 실점이 조금 많다. 육 점, 사 점, 삼 점 이렇게 실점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일곱 경기에도 보면은 삼 승 삼 패 육 점 오칠, 뭐 상당히 높은 자, 그런 방어율을 보이고 있는 다르비슈 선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런 흐름은 폼은 조금 떨어져 있다, 좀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다음은 이제 산체스 선수 보시면은 필라델피아 산체스, 어, 커리어 레귤러 시즌 스물일곱 경기 나와서 삼 승 사 패 사 점 육이 방어율 보이고 있는데, 어, 올 시즌 다섯 경기 나와서 승은 없습니다. 이 패만 기록하고 있는데 방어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점 팔사. 자, 그래서 세 번 경기 보시면은 패 두 번, 그리고 육 이닝, 육 이닝, 오 이닝 해서 이닝은 어느 정도 끌어주고 있고, 또 육 이닝에서 일 실점 하는 모습은 어, 상당히 효과적인 투구를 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이번 경기는 자, 이름값에서는 네, 다르비시 선수 앞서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샌디에고의 그런, 어, 배당도, 배당도 샌디에고 쪽으로 흐르는 거 맞는데, 어, 최근에 제가 볼 때 산체 선수 좀 더 무게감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어, 필라델피아가, 어, 샌디에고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보집니다. 아, 원정 경기력이 샌디에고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원정에서 보시면은, 어, 열 경기에서 단 이 승만을 거두고 있는 샌디에고, 원정만 가면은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자, 필라델피아 산체스 선수의 호투가 예상되는 경기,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한 팔 점 오 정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르비시 선수도, 어, 최근에 좀 실점을 하고 있고, 어, 산체 선수 호투한다 하더라도 한 이 점 정도 이상은 줄 수 있는, 어, 그런 투수이기 때문에, 어, 팔 점 오면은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다 해서 홈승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칠 번 경기죠. 볼티모어 대 마이애미 경기. 어, 이 경기도 제가 승일패에서 다뤘던 경기고, 자, 선발 투수는 볼티모어는 크레머 선수, 마이애미는 알칸타라 선수입니다. 자, 볼티모어 지금 육 할 칠 푼 이 리를 기록하고 있고, 마이애미는 오 할 칠 푼 육 리 똑같은 이 리를 기록하고 있는데, 볼티모어가 승률에서 좀 더 낫습니다. 자, 그래서 두 선발 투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댄 크리머 선수, 어, 커리어 레귤러 시즌 보시면은 저 오십칠 경기 나와서 십팔 승 십구 패 사 점 육삼 방어를 보이고 있고, 자, 올 시즌 열여덟 경기 나와서 구 승 사 패 사 점 칠팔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방어율은 뭐 거의 비슷한데 올 시즌 승운이 따르면서 부승을 거두고 있고, 최근 세 번의 경기 일 승 일 패, 어, 칠 이닝 던지면서 승리 투수가 됐고, 지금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삼 이닝 던지면서 실점하면서 좀 무너졌습니다. 최근 일곱 경기 보시면 오 점 공팔, 그렇게 뭐 뛰어난 방어율은 아닌데 좋을 때 나쁠 때 편차가 조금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샌디 알칸타라 선수, 어, 커리어 레귤러 시즌, 어, 백삼십육 경기 나와서 삼십칠 승 오십 패 삼 점 삼삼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이애미란 팀에 있다 보니까 방어율에 비해서 승리가 좀 작고요. 올 시즌, 어, 열여덟 경기 나와서 삼 승 칠 패 사 점 칠이 방어율, 올 시즌은 좀 더 좋지 않은 방어율과 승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세 번의 경기 육 점 이 이닝, 오 이닝, 칠 이닝 던지면서 안타 여덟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리고 실점 일 점, 사 점, 일 점 이렇게 했습니다. 구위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어, 예전에 그런 모습, 강력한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최근 일곱 경기에서도 사 점 사공, 어, 그렇게 완벽한 상태는 아니다. 육 이닝 한 삼십 점 정도는 한다, 그렇게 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볼티모어 대 마이애미 경기, 음, 두 투수가 어느 정도는 실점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음, 그런 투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 육 이닝에 삼 실점 정도씩은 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 거고, 어, 그렇다면은 좀 더 타격이, 어, 우세한, 어, 저는 볼티모어 쪽에 승부가 좀 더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일 점 팔이 홈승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음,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팔 점 오 정도 주어질 것 같고, 음, 두 팀의 불펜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맥시멈 한 칠 점에서 팔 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언더 뭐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 애틀란타 대 시카고 경기. 지금 해외배당 일 점 사공, 삼 점 공공, 지금 애틀란타 정배당이고요. 자, 이 경기도 어, 승일패 들어가 있는 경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승일패에서도, 어, 애틀란타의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애틀란타 승리가 좀 유력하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애틀란타는 모튼 선수 선발, 그리고 시카고는 코페치 선수 선발입니다. 그래서 승리는 애틀란타 승리가 좀 유력해 보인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다만 이제 언더오버 예상에서는 자, 이 경기도 제가 팔 점 오 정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코페치 선수 애틀란타 상대로 어, 던졌던 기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애틀란타가 그래서 코페치 선수 상대로 한 오 점 정도는, 어, 득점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시카고는 모튼 선수에게 어, 일 점에서 이 점 정도 득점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뭐 팔 점 오 아니면 칠 점 오까지도 어, 언더의 가능성이 있다. 칠 점 오까지도. 그래서 홈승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클리브랜드 일 점 육삼, 이 점 삼오, 어, 텍사스 정배당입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이 경기는 약간 이변을 좀 보고 싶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텍사스 오십이 승 삼십구 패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어, 클리브랜드는 사십오 승 사십오 패 똑같은 일 위. 네, 승률면에서 클리브랜드는 딱 오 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네, 오 할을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하는 클리브랜드. 그래서 선발 투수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텍사스, 음, 텍사스는 그레이 선수, 어, 최근 열여섯 경기 나와서 육 승 오 패 삼 점 이구, 방어율 상당히 좋죠. 어, 레귤러 시즌 보셔도, 어, 백구십이 경기 나와서 육십육 승 육십일 패 사 점 사공 방어율. 올 시즌이 더, 아, 올 시즌 방어율이 좀 더 좋고, 최근 세 번의 경기 모두 다 패했습니다. 육 이닝, 육 이닝, 오 이닝 던졌는데 실점 삼 점 오 점 일 점 하면서 모두 다 패했고, 최근에 방어율은 어, 시즌보다는 약간 조금 올라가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시바일 선수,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아론 시바일. 어, 그래서, 어, 커리어 레귤러 시즌 칠십이 경기 나와서 이십칠 승 이십삼 패 삼 점 팔팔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올 시즌 아홉 경기 나와서 삼 승 이 패 이 점 오, 올 시즌이 좀 더 좋습니다. 최근 세 번 경기, 어, 밀워키 저는 시카고 컵스전에서는 육 이닝 던지면서 no decision, 그리고 캔자스시티전 칠 이닝, 어, 이 안타 맞으면서 승리 투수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최근 일곱 경기도 전체보다 좀 더 약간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바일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자, 텍사스 대 클리브랜드, 어, 두 팀 뭐 투수들도 양호하고, 어, 텍사스 최근 홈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만 않은 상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는 텍사스. 자, 클리브랜드는, 어, 최근 열 경기에서 지금 칠 승 삼 패, 그리고 원정에서도 뭐 나름 뭐 삼 승 이 패를 거두고 있는 클리브랜드. 자, 그래서 이번 경기도 저는, 어, 클리브랜드가 비록 원정이지만, 어, 시바일 선수의 그런 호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어, 홈패 한번 이 점 삼오 역배당 한번 물어보고 싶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두 투수의 호투 속에서 뭐 팔 점 오 정도까지, 어, 기준점이 주어진다면은, 어, 충분히 언더의 가능성이 있는 경기다 해서 홈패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엠엘비 경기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참고들 하셔가지고 내일 아침 있는 경기니까 부담 없는 그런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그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토요일, 어, 축구 경기 그리고 야구 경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